여기.
ไม่ไว้ตู้เย็น
자, 우선 이거 보이시나요? 예.
กุ้งเยอะมากเลยนะกุ้งมา40ตัวเลยนะ 30ตัว40ตัว
예. 새우와 오징어. 예. 이거는 이제
นี่เกี๊ยว
자, 아유, 우리 백수님 어서 오세요.
น้ำ
네, 요거는 제가 이제 태국에 꿍탕이라는 게 있어요. 꿍탕이라고 있는데 그거를 한국 분들이 이제 좋아하시거든요. 근데 이거는 꿍탕과 느낌 비슷한 해물로 만들어서 약간 비슷한데 이건 국물이 있어요. 꿍탕은 원래 국물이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원래 여기다가 이제 면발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국수 면을 같이 해서 만들어서 이제 그 메뉴를 만들려고 지금 이제 제 여자친구가 요거를 만든 거예요. 테스트 삼아서. 이제 새우. 아까 전에 우리 백수님, 나 그 뭐야, 환타 그린 색깔 멜론 그거, 아, 멜론 아니지. 그거 오늘 먹었거든요. 그거 먹다가 갑자기 그거 볼 때마다 이제 백수님 생각나는 거 싫어해요, 이거?
ไม่ใส่ตู้เย็น
태국도 뭐가 있어야 여기 오산인데 모기 때문에 죽겠네. 이게 맛있단 말이죠, 지금. 이거 내가 볼 때 한국 분들이, 근데, 그냥 이게, คิดว่าคนกินไม่ได้ 아니, 네?
อืม
ไม่เอา
เกาหลีไม่เอาแล้วทำไมเกาหลีกินกุ้งถังได้ล่ะ
กุ้งมีเหรอ 아, จริงเหรอ
มีกุ้ง ถังมีอืม
이건 뭐야?
อืม
나 새우튀김. 네, 이거 새우튀김. 새우가 개맛있어. 나 이거 이거야, 이거.
เกี๊ยวเกี๊ยว กุ้ง
진짜 맛있다, 이거.
이게 뭐냐면, 형님들 봐보세요. 새우에다가, 이게 과자. 약간 바삭한 그 기름에 튀긴 과자. 되게 아삭하고 되게 맛있어, 이거.
중졸백수님이 11,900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셔 누워서 조용히 볼게요.
우리 백수님 소중한 119 불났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예, 그것만 기억하세요, 백수님. 진짜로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펜타 그린 색깔만 볼 때마다 백수님이 생각나요. 니는 이거ไม่เหมือนกัน
อืม ไม่เผ็ดเหรอหรือว่าอะไร อันนี้จะหมดแล้วไงซอสมันจะหมดแล้ว มันเยอะที่เราทำยากใช่ไหม อืม กระทะเต็ม ในกระทะสโมเข้าใจไหมอันนี้เยอะๆไม่ได้ยากเอาเลย ทำนิดนึงอ่ะชิดตา ซอสถึง อะไร ทำไม่เยอะเอาเลย กูทำเบิ้ลคือ
야, 이거 태국은 튀기면 그냥 다 씹어 먹죠. 이거 봐. 이래서 태국이 신발도 튀겨 먹는다는 소리가 있는 거야. 응? 신발 튀겨도 먹을 수 있어. 인정. 이거 새우 대가리거든요, 형님들. 새우 대가리인데,
ทำมาก็จะเยอะทอดเสร็จแล้ว
맛있어. 새우 대가리인데 튀기니까는 다 먹었어. 다 먹어. 맛있어.
แกะกุ้งนานมากเลย
이거,
นี่เทคเอาท์นานมากกุ้ง
야, 이거 진짜로.
야, 괜찮아. 맛있어, 그냥 이거. 이거 기가 막힌 게, 와, 이거. 이 조합. 이게 노란색에 그 약간 한국의 콘칩 느낌을 이렇게 튀겼다고 생각하면 되거든?
อีกนี่ นี่
새우에다가 이거를 입혀가지고 묶어서 튀긴 거야. 엄청 맛있어, 이거. 야, 그 새우 대가리를 튀겼는데 이거 그냥 먹히네, 이거. 야, 맛있네, 이거. 대가리가 맛있냐, 이거? 야, 이거는 무조건, 무조건이에요, 이건. 진짜 맛있어요, 이거. 아삭아삭하고. 야, 하늘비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전라도 광주. 아유, 어서오십시오. 전라도 광주면 우리 매니저 스피드빈이 전라도 광주인데, 저는, 40살. 예, 태국시 중구에 살고 있습니다. 이 맛이지. 야, 이거, 이게 진짜 맛있는데, 이게? 와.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새우튀김. 이거 과자에, 약간 콘칩 느낌으로 묶어서. 아니, 이거, 선영이가 다 만들어 온 거예요, 이거.
นี่เชื่อมไหมวันนี้ เชื่อม
예. 이거 왜냐면 나중에 식당 할 때 메뉴화 하려고 오늘 일부러 새우를 사다가 이걸 만들었거든요.
โอ้เมนูมา เมนูมาน่ะ지금 좋다.
จริงๆอ่ะ บาลี 이렇게 take out long time เซลเปลือกกุ้งมันน้ำอันนี้เรียกว่าอะไรนะอันเนี้ย
음. 음.
อันนี้อะไรนี่ take out ฮะ เราลองทำ
껍데기. 와. 이게 이제 한국 분들이 꿍탕을 좋아하세요. 꿍탕을 약간 국물 있게 해가지고 면을 넣으려고, 예, 이걸 만들어 본 거거든요.
ไม่จืดเลย
그러면서 이제 선영이가 튀김도 같이 나름 자기식으로 만든 거죠. 다 만든 거예요, 지금. 나중에 이거 요리와, 메뉴화 하려고. 그냥 약간 비주얼은 짬뽕 같아요. 나중에 여기다가 면도 넣을 거예요. 국수 태국 센미 센 면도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저거 할 때 하려고 하.
เออคอมเมนต์ล่ะได้อยู่
오징어.
อันนี้ก็500เนี่ยคอมเมนต์ถ้าเป็นอย่างนี้ก็ทั้งหมดนี้500บาท250พวก210อันเนี้ยแพงซอสแพงปลาหมึกแพง
아.
เคี้ยวหน่อยกุ้งน้ำอ่ะ
기침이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왔어. 아니. 기침이 나올 것 같은데. 아, 놀장님 어서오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우리 하늘빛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아까 몇 살이었지? 와, 새우 살봐. 누나 신청곡은 지금 잠깐만 더.